인권에 관련한 게임을 하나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게임은요. 자, 피디님이 인권과 관련한 단어를 제시해 줍니다. 그러면 그 단어를 보고 그림을 그려서 상대방이 맞추는 게임입니다. 적게 맞춘 사람이 뿅망치를, 사랑의 회초리를 맞도록 하겠습니다.
인정사정 없이. 뭐야 이거 어떻게 그려? 이거 어떻게 그려?
자, 됐나요?
아, 아니 아니요. 지금 잠깐만.
잘게요.
됐습니다.
자, 안대를 풀겠습니다. 네, 저 알 것 같아요. 민, 주, 주, 의. 의사죠?
그렇죠.
민주주의. 네, 맞춘 거죠?
어, 그렇죠. 어, 잘 그리면 안 되잖아 이거. 맞추면 내가 안 좋은 건데.
네, 문제 내주시죠. <laughs> 저거는 어떡하죠? 무슨 생각하세요?
저요?
네.
배고파요.
이거 될까요?
네, 충분히 맞힐 수 있습니다.
이게 뭐야? 아, 이게 뭐야? 아, 이거 그림 이렇게 그리면 어떻게 알아요? 아, 이걸 맞출 수 있다고요? 이게 어떻게 학생이에요, 이게? 아, 모르겠어요, 이건. 진짜 그림이.
정답! 배, 저, 임금.
에이.
<laughs>
아, 이렇게 그려야 되는구나. 아, 나도 이렇게.
일 대 영입니다.
오케이, 이건 내가 이긴다. 아, 제가 그림을 못 그려가지고.
됐나요?
아니요, 아니요.
됐나요?
잠시만요. 됐습니다. 이건 뭐 다 맞출 수 있는
아니, 이게 뭐야, 이게. <laughs> 아니, 테트리스입니까? 몇 글자예요?
네 글자입니다.
이거 직업이라고요?
네.
그러니까.
정답은 유니세프. 자, 이 유.
예.
여기 이, 니, 이빨, 네, 이빨.
빨.
이거 칫솔이잖아요.
왜 쓰?
셰프죠, 셰프. 요리를 하고 있잖아요.
아, 유이세프지, 그럼 유이세프.
유니, 유니세프. 니, 투.
죽었어.
제가 그림 못 그려가지고.
이건 너무 쉬워서
낙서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저는 정정당당하게 하겠습니다. 인정하십니까?
완벽합니다.
인권이랑 확실히 관련되어 있는 거 맞아요? 이게 뭐지?
이거 뭐예요?
상자요.
이건요?
애기.
다 나온 거 아닙니까?
정답.
정답!
베이비 상자.
정답 베이비 박스입니다.
박스 여기 써있잖아요. 박스라고.
아니, 정답을 써놓는 게 어... 아, 쪽팔려요.
이건 진짜, 이거는 너무 맞추, 맞추게 해주려고 그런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이게 박스를 이게 답을 써놓으면 어떡해요?
그래도 잘못입니까?
아, 답을 써놓으면 안 되죠.
<laughs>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아.
일 대 영입니다.
근데 잠깐, 그게 뭐죠, 근데?
베이비박스요.
베이비 박스가 뭐죠? 아, 이건 너무 쉽다. 근데 내가 그림을 못 그려서.
매직 소리만 들어도 대충 그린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때요? 괜찮죠, 괜찮죠?
자, 그림 진짜 못 그리네, 진짜. 아, 샵.
샵이 아니에요.
우물정.
아니야, 아니. 인물의 이름을 맞히면 돼.
간디?
정답입니다.
정답을, 아니, 정답을 왜 써요?
<laughs> 정답, 간디.
정답을, 아니.
근데 이건 뭐였어요?
이거요? 불국사 그 그림 있잖아요.
근데 왜 간디랑 뭔 상관입니까?
불교잖아요, 간디가.
간디 불교인가요?
간디 불교 아니에요?
인도 사람 아니에요?
인도 불교잖아요.
인도 불교인가요, 간디가?
<laughs> 이거 이거 샵 불교는
뭐죠? 불교 어떻게 그리는 거죠?
이번 너무 멍청합니다, 진짜 여러분.
아니, 이거였구나. 택거래요. 이건 우물정자.
이거 제가 또 쉽게 합니다.
주는 문제입니다.
제가 못 맞추면 옷 벗고 춤출게요.
네.
뭐, 뭐지? 불이잖아요, 이거. 불이 한자로 뭐, 뭐죠? 불 아니에요?
불불, 불불.
불화. 알고 있어요. 불, 불 문자가 어디 있습니까? <laughs> 다문화죠. 정답.
어, 정답. 자, 그럼 마지막 문제 이렇게 합시다. 피디님이 그려서 우리가 맞추는 걸로.
동의하겠습니다.
자, 피디님이 내주신 문제입니다.
저 돼지인가요? 소인가요?
소야. 손대, 손에 뭘 들고 있어?
어, 어려운데?
소가 물에 빠졌어.
그러니까.
소, 수, 그리고 별. 소수, 별, 그리고 손에 들고 있는 게 자야. 소수, 별자. 하나, 둘, 셋! 맞나요?
두 분 다 정답입니다.
정답!
아.
<laughs> 제가 이겼습니다!
재미.
세대 연타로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아.
<laughs> 자, 이 영상을 통해서 인권에 관한 관심이 조금이라도 늘어나셨길 바랍니다.
네, 공부하세요.